아, 요즘 핵 신기한 게 이상한 데 쏴도 박히는, 박힌다? 에임 보면 에임이 이상한
야씨, 일로 저기 한 명도 없는데 형?
야, 나 이거 뺀다. 너무 많다 이거.
학교에서 스쿼드 가는데?
학교 존나 많이 가네.
우뚜아 나 뺐다.
어떻게 오자마자 반전하겠네?
나 빼고 있어. 삼십 분 간장 개오바거든?
어.
맞아.
맞지? 와, 다 개피곤하겠다.
자, 우뚜이가 몇 살이야?
나, 나 색피랑 동갑. 왜 형?
아, 나도 정확한 나이 몰라가지고.
몇인 줄 알았는데? 대략적으로.
어, 그 언저리, 언저리일 거라 생각했어.
액면가는 한 스물아홉?
그치, 어. 나 동갑인 줄 알았어, 처음에.
그, 우울한
생긴 거 봐.
<laughs>
개구리씨.
예.
왜 열받게 하세요? 오자마자? 멘탈 왜 터트리시는 거죠? 킬렉입니까 지금? 응? 왜 제 액면으로 놀리세요? 계열받게?
에이, 액면가 높으면 나중에 동안 된대잖아. 네.
맞아?
틀린 말은 아니긴 하네. 틀린 말은 아니야.
어, 그렇, 그렇다던데? 어릴 때 노안이면은, 어? 나이 먹고 동안이라는데?
솔직히 말해줄게. 노안까지는 아니야. 어. 나 실제로 보면 진짜 어리게 보는 사람 되게 많은데? 내 나이대로 다 보는 게 기본이고, 뭐 스물두 살인 줄 알았다.
어?
뭐 스무 살인 줄 알았다.
우뚝이 왜 갑자기 선 넘으려고 그래?
<laughs> 아니, 선 넘는 게 아니라
아니야, 이거는 형 얼굴 때문이 아니라.
돌았어?
응.
<laughs>
<laughs> 빠뽀 형. 안 되겠다. 제, 아, 형, 현피 뜨자 그냥. 안 되겠다. 근데 딱 말해줄게.
귀염.
키는 말이야 그냥 숫자에 불과해. 어?
누가 킬했나?
아, 존나 열받게 하네. <laughs> 개열받네.
근데 일, 아, 근데 우뚝 일 대일 잘해.
좀 많이 죽었다.
우뚝 일 대일 잘해.
나 일 대 진짜 안진마야 형. 진짜로.
아, 뭐야, 잠깐, 너 언제 거기까지 왔어?
칠탄 필요한 사람.
뭐야 이거? 뭐야 방금 이거?
뭐야, 이렇게 안 죽냐? 세 방씩 쳐박아도? 수평집 뒤에 한 명 하나 있다.
어디?
수평집 뒤, 오른쪽. 어디서 막 이상하게 쏘지 않아, 새끼야? 핵 같은 새끼 있지 않아?
이평집 뒤? 어?
좀 존나 핵같이 바뀌거든?
이평집 빠졌어?
음, 뒤로 빠졌어 연막 쪽으로.
어, 수영장도 있다, 수영장.
어, 수영자 들어왔다.
수영장 이 층.
어, 수영장 확인.
한 대.
야, 이거 푸시 되냐?
어, 우뚝이 붙는 중. 나 포탑 중.
어? 또 쏜다 나.
수영장 대가리 또 한 대. 수영장 둘인 것 같아.
야, 세피야, 그 짜장짬뽕 좀 조심해봐.
뭐지?
거기 다 문 열려있던데.
수영장 또 한 대. 수영장 둘이고, 나머지 몰라.
내 위에 사운드.
여기 하나 있다.
나 옥상에다가 술탄 하나 갖고 와, 우뚝아, 너 쪽.
여기 이 번, 이 번, 이 번 일 층, 이 번 일 층. 계단, 계단 이 번 일 층.
아, 기절.
아,
내 핑 확인 바람. 이 번에 하나. 이 번 일 층에 있었어.
확인. 바깥, 바깥쪽이야? 외벽?
아니, 안쪽.
어, 더 한다.
일 층 들어온 거 기절.
얘네 빼앗가는 것 같은데? 수영장 애들?
아, 농구장 쪽.
어, 이따 농구장 일 층 형. 내가 핑 찍은 곳. 계단 올라간다. 한 대.
올라왔어?
어, 이제 계단 올라가서 반개쯤? 어, 내 쪽 창문 본다. 형 질러도 돼. 간다, 형. 간다, 간다, 나간다.
아우,
두 대.
아이.
잡았어.
형, 하나 더 일 층 들어온 것 같았어, 사운드. 내 쪽 일 층 킹능성 있는데.
짜장, 짬뽕, 짬뽕.
들어가야겠다. 아, 존나 무서워, 진짜.
얘 버린다, 그냥.
음. 나도 이거 랭게임이야. 수락해가지고.
야, 이걸 나를 어떻게 봤노?
뭐야, 쏜다, 쏜다.
아니, 씨발.
뒤에, 뒤에. 수영장 쪽.
어.
이런 미친 자식.
세탁소, 세탁소 하나. 세탁소 하나. 빨리, 빨리.
확인, 두 대.
아, 가까이 붙었다, 뽀삐야. 오, 씨발, 살았다.
너무 잘 쏘는데, 얘?
일단 세피초 연막 하나
둘이다.
야, 얘들 뭐냐?
씌고.
살릴 수 있어.
아, 뺐다, 이거. 푸시하겠다, 우리 쪽. 삼 번.
걔랑 터치네.
어.
어, 푸시한다. 삼 번으로 두 명. 오, 나이스.
왼쪽 하고 라스트.
아,
와우.
오호!
요거지, 요거지.
오, 우뚝이!
요거지, 요거지.
이리노. 더블유 차 소리.
확인.
지나가는 거.
왜 그래요, 얘? 사소리.
차소리 또.
한 대 더, 두 대.
아, 야, 우리 봤다. 얘, 우리 봤어.
두 대야, 두 대.
온다, 우리 쪽으로.
앞에 한 대, 두 대, 한, 뒤에 한 대.
귀엽누?
<laughs> 이마들 뭐하노?
삼백 있었어.
있네.
이거 남쪽 좀 멀리 소리 났다.
이거 형, 형, 빠뽀 형이 태워야 돼. 나 바퀴 하나 터졌다 이거. 어, 나 다시야 찾았다, 다시야.
응, 폴리링 천.
아, 버기 앞에 버기 지네, 버기 지네, 버기 지네. 왜 버기 따라간다, 따라간다. 따라간다.
야, 내려줘, 여기.
싸운다, 싸운다.
가자, 그냥 가자. 가, 가, 가. 피나가, 피나가. 동선을 세워줘.
나 담벼락 붙는다. 오른쪽 담벼락으로.
꿀디비 지금 대가리 한 대.
오른쪽 담벼락 내 앞에 올라간다. 위에.
오른쪽 담벼락에도 하나 있어, 오른쪽 담벼락에도.
아, 넘어갔다, 얘. 저기 걔 확인했다. 기절?
하나 더. 대가리 한 대. 위에 대가리 한 대.
어, 봤어, 봤어. 지금 각 안 나와.
확인.
길리 꿀집 들어갔고, 길리는.
꿀집에 둘인 듯? 아닌가? 길에 하여튼 꿀집 들어가.
그것이 말고.
꿀집 이 층, 이 층에 있어.
하나 확인했고, 길리.
딴 데 쏜다.
뭐?
왜 창문이 안 깨지냐 왜?
길리 기절 같은데? 뽀삐야?
이 층, 이 층 있어.
아, 맞아, 길리 기절이야.
이 층 있어. 이 층에 폭 갔다, 폭 갔다.
이 층 제일 안쪽 봐.
어, 폭!
나이스.
어! 아니, 폭을! 야!
<laughs> 일단 맛 좀 보자. 간만에 애답 좀 써볼까 얘?
그냥 일로 와봐, 이거.
뭐야?
왜?
누가 애답 총알 먹었나? 다들 템창 한 번씩 확인해 보실래요? 왜, 왜 매그넘이 여섯 발밖에 없죠?
응, 없고요.
이 새끼 다 쓴 건가? 이런 새끼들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걸린다고. 어? 절약정신이 없어.
여섯 발로 여섯 명 죽이면 되잖아.
하는 거 아니야?
어, 어 그럼 형 총 바꾸자 나랑. 석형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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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야.
<laughs> 그건 아니야? 왜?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오케이 오케이.
봤어, 봤어. 제 삼뚝이야.
어, 초록, 그 파랑, 파랑색.
빠뽀랑 바꿔, 빠뽀랑.
형 에따 네 발 남았는데 바꿀래?
아, 바꿔줄게.
에따 세 발 남았는데 바꿀래?
<laughs> 아니, 빨리 일로 와. 빨리 일로 오라고.
아, 에따 두 발 남았는데 바꿀래요?
아니, 왜 이렇게 막 써, 애답을.
한 발 남았는데 바꿀래요?
아, 이거 팔각정 아닌데?
아, 씨발 누구야? 어떤 개새끼 끊어졌어. 아, 에따 총알 뭐야 이, 이... 와, 이 형이 가지고 있었네. 아, 총알 낭비했네. 아,
<laughs> 아, 개귀엽네.
저런 개같은 새끼.
수고리.
저 판사까지 붙는데?
그거 석형 같이 갑시다. 좋은 게 좋은 건데 같이 갑시다. 석형, 석형, 석형.
빨리 와, 빨리 와. 아, 뒤에 차 많아. <laughs> 뒤에 차 많아.
아이씨, 여기 다 정이 없네 보니까 여기. 어? 각자 살겠다는 마인드야.
왜 와, 왜 와, 저리 가. 내 명당 자리 왜 오는데?
어, 나올까봐 무서워가지고 여기로 왔는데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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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, 쟤네도 바야바 했다? 뒤에 하나 더. 여기 앞, 앞, 앞으로
피치우 쪽에 있어. 그 오른쪽에 있다.
이 층.
확인, 내 앞에 차.
여기 이게 맞네. 뒤에서 바, 방해한다. 하나 기절 팔각정.
얼씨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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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씨구.
오, 보급 상자! 여기 삼통 먹어, 삼통, 누가.
삼 찍고 나발이야, 이거.
여기, 여기 삼통 있어, 여기. 내 쪽에.
가다가 한 두세 대 맞겠, 어, 킬, 어, 지금 킬 들어왔는데?
안 죽어, 안 죽어.
안 살리네?
안 죽는다니까? 다 안 나와. 이 층에 사람 없어.
오까이!
어, 이 층에 있었어. 있었어, 뽀삐야. 아, 씨발, 잡아갔어.
앞에 뛴다. 핑 찍은 데 있어.
뽀삐야, 나 칠탄 좀. 아니다. 그냥 가야겠다. 어쩔 수 없어.
핑 찍은 데서 본다, 우리.
뛴다, 쟤 뛴다, 쟤 뛴다.
아니, 사 번에 있대.
아, 조졌다, 이거. 죽었다, 이거. 씨벌.
조기절, 팔각정. 아, 난 너무 사랑했어.
이게 터져버린다고?
분명히 말했다, 형. 오면, 오면 살린다. 분명히 말했다.
이 대, 이 대 삼이야, 이 대 삼.
얘네 각 좀 넓어. 삼 번에도 있을걸?
이걸 안, 붙, 안 붙네. 돌대가리 새끼.
아, 하나 붙는다, 사십 방향.
야, 저 엎드려 있는 거 오뚜기?
어, 이거 시체야, 이거.
왼쪽으로 다 죽였어. 왜 이렇게 안 가지, 폭탄이?
어, 자기장, 씨발. 조졌다, 이거. 조졌어요! 진짜 조졌어요!
야, 서로 보는 거 잡아주면 돼. 그럼 끝이야. 서로 보는 거. 어, 지금 서로 보는 거 있잖아. 서로 잡아줘. 뭐함?
그기 전에, 그거 내 앞에, 내 앞에. 나이스! 나이스!
널 너무나 사랑해.
씨발!
난 티비를.
좋아, 좋아.
우뚝티비 어때?
야, 내 왜 이렇게 올려?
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? 비행기 타고 에란겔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티비 가면 안다.